<laughs> 정신 차리시고. <laughs>
논쟁이 곧 재미다. 곽론임박. 우리 싸우는 거 아니거든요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13번째 시간인데도,
<laughs>
무려 13번째 시간인데도 오프닝 멘트가 아직. <laughs>
아, 이거 안 만지려고 했는데 혹시 만졌나?
<laughs>
논쟁이 곧 재미다. 곽론임박. 우리 싸우는 거 아니거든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자꾸 보죠. <laughs>
안녕하십니까. 임젤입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<laughs> 곽톰입니다.
<laughs>
저도 똑같이 따라서 한번 해봤어요.
네. 네.
오프닝과 클로징 때 본인의 이름을 말씀하실 때 아이돌처럼 카메라를 되게 응시하시더라고요.
네.
요즘.
아, 그래요? <laughs> 아직 불편하다는 댓글이 없어가지고 <laughs> 항의 들어오면 바로 시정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출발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의 주제부터 좀 말씀드릴게요. 네, 오늘 13화고요. 자, 오늘의 주제, 민족 최대의 명절은 과연 설날일까 추석일까? 입니다.
추석이죠? <laughs>
<laughs> 네, 그래서 방금 들으셨다시피 이제 그렇다면 제가 이제 설날을 밀고 나갈 예정이고.
<laughs> 벌써 저희 뒤로 줄을 쫙 서신 것 같아요. 마음으로 나는 설날이라고 생각해. 추석이라고 생각해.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다 추석으로 데려와 보겠습니다.
그럼 세뱃돈 누가 받지? <laughs>
<laughs> 다들 주실 텐데? <laughs>
오케이. 그러면 이렇게 각자의 입장까지 바로 말씀드려봤고, 설날과 추석의 뭐
네.
의미는 다 알고 있을 테니까.
의미? 뭘까요?
의미?
설날의 의미.
설날의 의미는 새해를 시작하는 날?
새해를 시작하며 덕담이라는 이름 아래 취업은 어떻게 되고 있냐, 시집장가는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잔소리를 듣는 날인가요?
음. 음. <laughs> 어. 그 뭐 모든 명절이 마찬가지고 그냥 가족들이 모이면 어쩔 수 없이 나오는 멘트들인 것 같고.
<laughs> 네.
이제 설날은 뭐 음력으로 1월 1일이니까 새해를 맞이하는 그런 날이 될 거고, 추석은 딱 1년에 정 가운데 있는 한가위라고 그게.
맞아요.
예.
그래서 상상 아니고 생각만 해도 약간 풍요로운 느낌이 들어요.
그렇지.
그리고 저한테는 두 번째 기회가 되는 느낌? 다들 설날쯤에서 <laughs> 예.
첫 번째 기회를 못 살려서 두 번째 기회. <laughs>
보통은 설날에도 두 가지가 있잖아요. 신정과 구정이 있다면 신정 때 마음먹은 걸 아유 우리나라는 구정이지.
그렇죠. 음.
그래서 한번 미뤘는데 그 계획이 다들 아직 안 됐잖아요.
음.
다 실패로 끝났는데 이번 10월에 있는 추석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하반기를 좀 달려볼 수 있지 않을까.
음. 음.
몇 달이나마.
음. 음. 세 달.
<laughs>
<laughs>
But this is a second chance. I got my second chance right here, Cap. Can't roll the dice on it.
네. 그 각자 뭔가 설날과 추석이니까 각자의 뭐 좋은 점이 있으니까 우리가 선택을 했겠죠?
좋은 점도 있겠지만 누가 먼저 시작했냐 이건 어때요? 저 설날은 언제부터 저희가 이렇게 좀
음. 뭔 소리예요? 챙기기 시작했냐고?
챙겨, 응.
설날이요?
응.
설날 뭐 누군가가 먼저 챙 이게 다 뭐 유래 보니까 다 신라시대라고 돼 있던데.
다, 신라시대에 많은 걸 하셨구나.
네. 어.
저는 찾아본 거는 처음이었어요.
음.
굳이 살면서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사람들이 챙겼을까?
음.
명절을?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놀고 즐기기에 바빴지.
음. 음.
아, 신라시대에 저런 가배라는 경연을 했었구나.
그쵸.
라는 거는
가배는 이제 유명하죠. 음.
유명해요.
또 이제 둘 다 대명절인 만큼 음식을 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.
그쵸.
사실 좀 밀리긴 하는데.
<laughs> 어?
<laughs>
그래요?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?
이제 한가위가 곡식이 다 무르익어가지고 정말 알차고 되게 풍성하고 영양가 높은 양질의 음식들이 착 나올 그 시기라서 한가위 때는 이제 옛날에 가난했던 시절에도 그때만큼은 좀 이렇게 배불리 먹을 수 있는 날로 생각도 다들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뭔가 진행이 됐던 것 같은데.
그쵸. 음. 음. 양적인 것보다 사실 저는 떡국을 굉장히 좋아해서 '그거 한 그릇이면 된다.'라는 스타일이기는 한데 외국에서도 추수감사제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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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Thanksgiving Day.
Thanksgiving 많이 챙기니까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전 세계적으로 뭔가 말씀 주신 곡식이 무르익고 그 풍요를 너무 기원해왔던 풍요를 감사해야 하는 그런 시기는 1년 중에 가장 기쁜 날이 아니었을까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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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설날은 너무 춥기도 하고요.
이제 추우니까 또 길도 많이 얼어붙을 거고 그래서 이제 시골로 내려가는 것도 이제 좀 힘들어지고 그래서 오히려 좀 그게 반사 이익으로 작용될 여지가.
맞아요. 음.
또 이제 음식을 떠나서 놀이가 있잖아요. 놀이.
음.
설 하면은
뭐가 있나요?
윷놀이죠.
아.
<laughs>
<laughs> 아. 저는 윷놀이를 설날에도 하지만 제 주변 지인은 명절 때마다 혹은 가족이 모일 때마다 윷놀이를 많이 해서 '나는 가족만 모이면 하는 거야.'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
저는 그쪽에 조금 더 가깝긴 하고 일단 생각은 그리고 윷놀이 자체가 굉장히 또 재밌지만 또 이제 엄청난 또 전략적인 그런 싸움이 벌어지는.
음. 어, 그죠. 그래서 진짜 싸우잖아요.
네네네. 그게 이제 현피라고 하죠.
어.
속된 말로.
어.
그걸 이어지기도 하고.
네. <laughs>
이제 윷놀이 하면은 이렇게 떠오르는 뭔가 좋은 기억들이 좀 많죠. 재밌는 기억들.
아, 저는 강강수월래 이것도 너무 좋은 기억이 많은데요.
사실 누가 시켜서 하는 거 말고 학교에서 <laughs> 해본 적이 없어요.
음. 학교에서도 안 해 봤어요.
<laughs> 강당에서 이제 뭐 한번 시켜서 했던 것 같고 옛날에.
어.
음.
저는 본 적도 없고 교과서나 TV 같은 데서만 본 것 같은데 뉴스?
음. 음.
이런 그 전라도 지방에서 이렇게 한다.
네, 그러니까요. 음. 음.
음.
그러니까 이제 전통놀이가 <laughs>
근데 너무 하고 싶다. <laughs> 졌어. 그래도 졌어.
그렇죠.
음.
윷놀이는 사실 이길 수가 없지.
네. 음.
그리고 설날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사실 이 세배 문화죠.
어. 한 10년 전까지 좋았어요.
그 이제 사실 돈을 뭔가 세뱃돈을 주고 뭐 이런 것도 제외하면 본래는 네, 이제 예, 그렇죠.
문화 자체로만 본다면 의미 있죠.
새해의 첫날 이제 어르신들께 어떤 되게 그런 만수무강의 의미가 담긴 절로 인사를 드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문화인 것 같고, 추석에는 저희 집은 사실 제사를 워낙 좀 타이트하게 지내던 집이어서 그래서 설날과 추석에 뭐 그런 제사상의 차이가 별로 없긴 했는데
음.
다른 집들은 보면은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긴 해요. 확실히.
아, 추석에는 조상님들 조금 과식하시고 설날에는 조금 소식하시고.
그렇죠. 네네네.
음.
또 추우니까 <laughs> 찬 음식 빼고.
네.
<laughs> 네.
아.
아니.
아니에요?
<laughs>
<laughs> 진짠 줄 알았어.
아니.
그래서 아, 설날 제사상에는 찬 음식이 안 올라가는구나.
<laughs> 그래서 또 아까 <clears throat> 잠깐 그 세뱃돈 이제 얘기가 나왔는데,
음. 그거 되게 멋지게 포장하셨잖아요. 아, 세뱃돈이 중요한 게 아니다. 왜?
음.
불리하니까.
<laughs> 이게 그 어차피 이제는 그 세뱃돈도 사실 의미가 많이 퇴색이 된 게 저희 같은 입장에서는 이제 어차피 다 드려야 되거든요.
음.
설날이건 추석이건.
음.
세뱃돈이 의미 있는 게 아니라 또 추석 때 이번에 눈 감고 넘어가 보자 하면은 추석 다음 주부터
추석 때는 좀 다양한 것 같아요. 제 주변이나 뭐 저희 집이나 선택 용돈으로 드릴지 아니면 무언가를 이렇게 좀 사 갖고 드릴지.
이제 그런 과정이 어느 정도 저희는 좀 가지치기가 됐어요.
음.
뭐 이제 게장도 한번 들고 가보고 뭐 이제 물건도 들고 가보고, 예, 이제 다 귀결 수렴됐어요, 이제.
음. 근데 어머님이 "아니다. 다 필요 없다."
<laughs>
<laughs> 엄마의 마음을 확실하게 깨달으셨군요.
그럼요. 네. 다 확인해서 이제
뭐니 뭐니 해도.
네.
<laughs> 음.
왁스의 머니가 생각나는. <laughs>
<laughs>
이렇게 그들이 이제 원하는 방향으로 해드리는 게 이제 제일 맞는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뭐 세뱃돈 때문에 불리할 일은 없다.
음. 네. 음.
이런 입장입니다.
네.
<laughs> 네.
자, 그럼 역사적으로 <laughs>
네. 역사적으로.
추석이 갖는 그런 의미? 우리 선조들이 어떻게 지켜왔는지.
네.
일제강점기 때 <laughs> 우리의 문화 이것만은 지켜야 돼 라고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추석이기도 해요.
네. 음. 네네네.
멋지죠?
알고 있습니다.
<laughs> 얼마나 멋져?
맞아요.
그렇게 소중하게 지켜온 걸, 응?
음.
설날이 최고라고?
<laughs>
<laughs> 우리 장군님, 이순신 장군님과 <laughs>
어. 아니, 아니. 민족 최대의 명절이 설날이고 이제 추석은 좋은 의미를 가진 명절이고. 음.
어우, 우기실 줄도 알고. <laughs> 네.
그렇게 한번 뭐 이해하고 싶은 대로 이해하는 세상이니까 제 맘대로 한번 떠들어 봤고요.
그죠? 되게 중요해요. <laughs>
아, 그렇지.
그러면
네.
여전히 설날이 민족 최대의 명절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죠?
네.
나도 추석인데.
<laughs>
<laughs> 저희는 늘 항상 이렇게 누가 이겼다는 없네요.
네. 이제 제 주변에서 결론을 지어봐라 한번. 뭐 그런 얘기도 하긴 했는데.
그럼 주먹 다짐이 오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네, 그래서 오늘도 역시 저희끼리 그냥 소득 없이 한번 즐겨봤고, 설날과 그 추석뿐만이 아니고 저희 이제 우리나라에 가지고 있는 또 좋은 명절들 굉장히 또 많은데, 이제 크리스마스 <laughs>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
<laughs> 명절? 본인이 좋아한다고 다 그렇게 <laughs> 상향.
네. 너무 좋아하긴 하는데 <laughs> 다른 명절들도 지나가면서 한번 챙겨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 마음입니다.
음. 네. 근데 뭐 사람들이 다 마음이 그렇지 않겠어요?
음.
조삼모사라고. 얼마 안 남은 추석에 다들 마음이 동하셨을 것 같고 오늘은 그렇게나 오래 쉬게 해주는데.
네. 그러니까.
<laughs> 다들 마음은 제 뒤에 다 서 계세요.
네, 그래서 저도 올해는 추석으로. <laughs>
<laughs> 이겼다!
네.
<laughs>
자, 네. 그러면 오늘은 이제 이쯤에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, 네, 다음 주 주제 말씀드릴게요.
네.
저희가 다음 주는 이제 에일리언에 관한 <laughs> 네, 다음 주 주제 외계인이 과연 있을까 없을까? 너무 많이들 궁금하실 뿐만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생각을 한 번씩 해보시지 않으셨을까? 하는
저희는 좀 많이 생각해보는 사람들인 것 같고.
네. 그래서 이런 또 흥미로운 주제로 다음 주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그럼 지금까지 곽론임박의 임젤.
곽톰이었습니다.
네, 그럼 여러분들도 싸우지 마세요.
싸우지 마세요.
안녕.
안녕.